가슴 성형을 앞두고 여러 가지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가슴 크기를 어떻게 정하나요? 어떤 크기가 나에게 맞을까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십니다. 가슴 크기는 대충 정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의 키가 얼마냐, 몸무게가 얼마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가슴 둘레나 어깨 넓이입니다. 여러분들, 저에게 요만한 가슴이면 어때요? 괜찮은가요? 너무 크죠? 그런데 작게 해도 가슴 둘레가 좁은 분한테는 반대로 커 보이는 겁니다. 이게 상대적인 거예요. 따라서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잘못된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아는 언니가 몇 cc짜리를 넣었더니 참 예쁘더라. 저도 몇 cc짜리 넣어 주십시오. 이런 말은 잘못된 생각이에요. 왜냐? 그 언니에게 가장 아름다운 크기, 그리고 나에게 가장 알맞는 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키는 물론이고 어깨 넓이, 가슴뼈 모양, 가슴 조직의 양, 심지어는 허리 굵기, 엉덩이, 얼굴까지도 감안을 해서 그 사람 몸매에 가장 이상적으로 아름다운 크기를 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요소를 감안을 해서 그 사람 몸매에 가장 이상적으로 아름다운 크기를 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크기는 제가 수술하면서 수술실에서 이런 신체적인 조건이나 특징을 정밀 측정을 하고 제가 결정할 것입니다. 단, 본인이 특별히 원하는 크기가 있으실 경우에는 수술하는 날 아침에 수술실 들어가기 전에 크기에 대해서 저하고 다시 한번 논의를 할 거예요. 그때 원하는 크기가 있으실 경우에는 저는 큰 B컵 정도였으면 좋겠어요. 아니, 저는 C를 원합니다. 아니요, 저는 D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저에게 귀띔으로 느낌만 얘기해 주시면은 크기 정할 때 참고해서 정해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가슴 확대 수술한다면 은근히 보호자분들이 많이 오는데, 사실은 배꼽 가슴 성형술은 보호자가 필요 없는 수술입니다. 아무리 멀리 살아도 혼자 수술하는 날 차 타고 오셔서 수술하시고, 또 수술 끝나면 그날 오후에 자기 혼자서 차 타고 다시 내려갈 수 있는, 별로 아프지 않고 회복이 엄청 빨라서 당일 활동이 가능한 수술이 바로 배꼽가슴 성형술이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호자분들이 많이 와요. 왜냐? 겨드랑이나 뭐 유륜이나 이런 데를 수술하면 엄청 아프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수술로 착각들을 하고 보호자분들이 와서 간호하거나 또는 부축해 주거나 하려고 와요. 그런데 배꼽가슴 성형술을 할 때도 이런 보호자분들이 모르고 오시면은 보호자분들 수술방에 들어오시라고 합니다. 그럼 보호자분들이 싫어하지 않습니다. 좋아하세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환자 본인은 자고 있다고 그랬죠? 배꼽 가슴 성형술은 피가 안 보이는 수술이라고 그랬죠. 출혈이 거의 없어서 피가 안 보이는 수술입니다. 따라서 보형물을 어느 정도 크기를 넣고 보호자하고 저하고 같이 토론을 합니다. 이 크기가 예쁜지 키워도 봤다가 또 줄여도 봤다가. 따라서 혹시라도 집에서 따라오실 보호자 계시거들랑 부축해 주거나 간호해 달라고 그래서 오시라는 게 아니고 이 크기나 한번 봐주십사 하고 같이 오시면은 부담이 없겠습니다. 또한 크기 결정할 때 배꼽가슴 성형은 식염수 보형물을 사용한다 그랬죠. 식염수 보형물의 이점이 또 있습니다. 좋은 점이. 다른 일반적인 코젤 보형물들은 크기가 이미 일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얼마 간격으로, 그래서 그 이상 간격을 좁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양쪽 가슴들 정상인들 보면은 100이면 100 다 좌우가 짝짝입니다. 모양도 틀리고 크기가 틀려요. 그래서 수술하는 분들 보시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다 자세히 보면은 짝짝이에요. 그럼 이 짝짝이를 맞추려면은 작은 쪽은 크게 하고 큰 쪽은 좀 덜 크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코젤 보형물은 미세하게 이때 조정을 해야 되는데 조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미 크기가 정해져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식염수 보형물은 식염수 주입을 하기 때문에 식염수 주입량으로 미세하게 크기를 조절까지 해서 더욱더 좌우 짝가슴 교정을 정확하게 더 해줄 수 있다는 이점이 있는 것입니다.